문자 쓰고 온 사이 끝. <laughs> 문자 쓰고 온 사이에 첫 번째 애한테, 모자 애한테 사망했어요. <laughs> 초록색 모자 애한테 사망. 피 5칸 달아가지고 <laughs> 5대를 맞았다는 거. 어떻게 처음 도전할 때가 더 잘 돼요. <laughs> 할수록 더 잘해야 되는데 할수록 더 못해. <laughs> 원래 첫 트 때 망하고 두 번째 잘하고 이래야 되는데 첫 번째 엄청 잘하고 두 번째 그냥 첫 번째 놈한테 다 죽고 거꾸로 됐어 순서가. 밟아. 이번에도 무리하게 모자 낮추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하다가 빠져야지. 어차피 시간 기다리면 알아서 되니까. 야! 아, 저거 되게 빠르다. 한 대도 안 맞아야 되는데. 응! 모자가 너무 길어서 좀 각을 재야겠네, 거리를. 으! 아씨, 무시워 진짜. 모자가 너무 길어. 이 극혐놈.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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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이렇게도 밟을 수 있구나. <laughs> 컵 미스 돼갖고 못 잡는 줄 알았는데. 자, 이제 첫 번째 잡았어. 첫 번째. 이제 두 번째 놈. 두 번째가 더 어렵나? 여자 토끼? <laughs> 루이지 첩자래. <laughs> 혹시 이 끝에도 혹시 있나? 설마? 여긴 막혀있구나. 혹시나 이렇게 열려있나 했는데. 그러면 얘 도망 못 가게 이렇게 한 대 맞춰놓고 이러면 되는 거였어요. 이러면. 아까 제가 힘들게 했던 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맞추는 게 포인트였네. 미리 예측? 아헤. 어! 다행이다. 이렇게. 나이스. 미리 첫 턴에 그냥 빨리 날려버리면 되는구나. 됐다, 깼다. 죽어라. <laughs> 다시 보니까 얘 못생겼구나. <laughs> 저번엔 귀여웠던 것 같았는데. 처음 봤을 땐 얘가 귀여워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까 아니네요. 근데 여기 다 깨면 뭐가 풀리지? 궁금하다. 이 상태로 달 받으면 3개. 저 파란색 체력 차나요? 켠김에 왕까지 해서 온게임 넷이요.
mario 같은 갓겜은 충분히 하겠죠. 근데 그거 젤다는 혹시 했었나요? 젤다? 야숨? 야숨은 켠왕. 처음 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나이스. 얘가 제일 쉬워, 얘가. 스포면 뒷부분은 통편집. 스토리 부분은 편집하는구나. 진행하는 부분은 보여주고. <laughs> 맞아요. 컬링법. <laughs> 스플래툰 그 컬링 맞아요, 이거. 얘 스플래툰에서 온 첩자. 이거 무슨 광고에서 나오는 mario 같다. TV 광고나 막 이런 데서 나오는 그 mario. <clears throat> DS판 mario도. 제발 여기서 한 대도 안 맞고 때려 깨야 된다. 그림자 나이스. 턴하는 거 보소. 극혐. 야! 오, 야야야. 내 옆으로 살짝 스쳐갔네. 아, 이렇게 날려도 되는구나. 어! 안 날아가! 아깐 날아가더니 왜 안 날아가? <laughs> 그냥 도망이 최고구나. 에이, 망했다. 체력 3칸짜리면, 3칸 상태면 그걸로 주나? 파란색 그걸로? 토드가? 3D 랜드는 켠김에 왕까지 해서 해줬으면 <laughs> 스포라는 이름의 편집.
3DS판, 아니 3DS 그 휴대용 게임기로 이렇게 켠김에 왕까지를 했던 거예요? 화면을 어떻게 비춰줬지? 토드가 파란색 그걸 주려나? 파란색 체력칸? 줬으면 좋겠다. 난 너만 믿는다. 아! 안 줘. 이씨. 안 줘? <laughs> 안 줄래? <laughs> 큰일 났다 이거. 깰 수 있을까요? 패턴을 정확히 모르는데. <clears throat> 저기 망치. 얘네 점프력이 예술이야. 얘네도. 그냥 제자리에서 던지면 위험하고 이렇게 이동하면서 그래야지 안 맞아요. 됐다. 더 때려야 되나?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이거 패턴 있으면 점점 어려워지잖아요. <laughs> 두세 번째는. 옆에 웬 구멍이 있어? 아, 나이스. 아, 나. 됐다. 여기 체력 늘릴 수 있는 애들이 없나, 여기는?
나이스. 빠르게 도망가자, 빠르게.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밟고 올라가는구나. 오케이. 한 대 남았다, 한 대. 어! 제발. 저 도넛. 으! 도넛, 도넛! 아! 저씨 망할. 제발! 으아! 됐다. 실수만 없으면 된다. 나이스, 깼다. 어려워요, 어려워. 실수 한 번 할까봐. <laughs> 적중률. 실수 한 번 할까봐 어려워요. 아, 이거 근데 이 상태로 마지막 엄마 보스 나오려나? 설마? 폭죽 터지네. 체력 여유만 있으면 쉽게 쉽게 깨는데. 멀티문? 뭐 풀린 것 같은데요? 복장 봐. 이건 무슨 복장이지? 킹 크라운. <laughs> 왕의 복장이에요, 왕의 복장. <laughs>